매도자가 전세 계약서를 난 못 써주겠다 이래가지고 상승장에 올라탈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, 매도자들도 이제는 눈치챈 정도가 아니라 그냥 다 알아버려서. 안녕하세요, 사다리TV입니다. 오늘 또 서울 운전하러 가면서 주저리 주저리 제 잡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요즘 그 사고를 쳤다 그랬잖아요. 계약금을 치렀는데 매도자가 전세 계약서를 난 못 써주겠다 이래가지고 현금으로 잔금을 치른 게 몇 개가 있어요. 지금 공실로 놓고 있는데, 그러니까는 돈이 묶여 있죠, 거기에. 그래서 전세 계약은 했지만 전세 대출까지 또 한 3주 정도 걸리잖아요. 그동안 투자를 못하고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. 기다리다 보면 또 돈이 어디선가 자꾸 생기기도 하더라고요. 두 번째로 저는 요즘 책을 쓰고 있습니다. 당연히 오피스텔 관련된 책이고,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냐면, 첫 번째는 오피스텔을 사야 되는 이유, 우리 2030 세대가 오피스텔을 사면 마지막 상승장에 올라탈 수 있다, 그 내용을 적어놨고요. 오피스텔이 왜 오르는지, 오르는 이유라든가 과거에는 어떻게 올랐는지 그런 내용들도 적혀 있고, 좋은 오피스텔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도 적혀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포스트 올린 게 있잖아요. 책의 한 부분이에요. 그런 식의 내용이 있으니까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는 지역 분석, 서울, 시청, 영등포, 구로 디지털 단지, 가산 디지털 단지, 판교, 이런 데 내용을 이렇게 해놓고, 좋은 오피스텔 뭐뭐뭐 있다, 이 오피스텔은 세대수 몇 명이고 특징은 이렇다, 이런 내용들 간략하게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투자할 때 조금 빨리 시작할 수 있게끔 내용을 해놨고, 내가 사다리가 직접 투자한 내용도 적어놨습니다. 투자했는데 괜찮았던 사례 이런 거 적어놨고, 그 다음에 세금 관련된 내용이 많습니다. 오피스텔은 워낙에 세금이 복잡해요. 취득세, 보유세, 양도세, 종부세, 주택임대사업자, 이렇게 좀 알아야 될 게 좀 많습니다. 그 부분들을 잘 정리해서 책으로 완성시켜서 유튜브를 안 보시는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. 그런 분들이 책을 접하고 오피스텔의 상승장에 올라탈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책을 쓰고 있습니다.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야, 사다리가 돈독이 올랐구나, 유튜브도 하더니 이제 책을 써서 팔아먹으려고 하네. 제가 그 출판사 대표님한테 물어봤어요. 이 책 쓰면 돈 얼마 벌어요? 했더니 정가의 8%를 받는데 2만 원이면은 1,600원 떨어지는 거야, 작가한테. 아, 그러면 많이 팔리면 부동산 측은 몇 권 팔려요? 물어보니까 많이 팔리면 10,000권 팔린대. 많이 팔리면.
아니 그러면 1600만 원밖에 못 번다는 소리네요? 그렇대. 아, 이제 알았어. 왜 오피스텔 책이 없는지 알았어요. 왜냐면 가성비가 떨어져서 그래. 책 한 번 쓰는데 잘 돼야 1600만 원 버는 건데 갭투자 뭐 이런 거 한 번 하면은 한 번에 2, 3천만 원씩 그냥 떨어지거든요. 제가 지금 하루에 한 두세 시간씩 시간을 할애해서 책을 쓰고 있는데 그 시간에 매물을 찾았으면 플러스 P 매물을 한 10개는 찾았을 것 같아요. 10개만 찾았어도 뭐 몇천만 원 벌었지. 네. 그러니까 가성비가 떨어지니까 아무도 안 썼던 것 같아요. 참고로 오피스텔 책은 딱 한 권 있는데 그거는 2011년인가 아주 예전에 나온 거라서 그렇게 유효하진 않습니다. 지금 내용이랑 좀 맞지 않는 부분도 많고 내용 자체도 좀 빈약해서 아무도 없으니까 제가 새롭게 오피스텔 책을 쓰고 싶습니다. 오피스텔 책을 써서 유튜브를 안 보는 불인이들도 오피스텔을 투자할 수 있게끔 이제 구원해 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굳이 책을 안 사셔도 됩니다. 왜냐면 책을 한 챕터를 쓰면은 그게 영상으로 하나 나와요. 그래서 지금 사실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책 내용이랑 똑같아요. 최근에 강남역 지역 분석 올린 것과 영등포 지역 분석 올린 게 책을 먼저 쓰고 나서 그 내용을 토대로 영상으로 바꾼 거예요. 그러니까 이미 정주행 하셨거나 예전부터 보셨던 분들은 굳이 오피스텔 책을 안 사셔도 괜찮겠죠. 이 책 사봤자 저한테 큰 도움 안 되니까 안 사셔도 되는데, 근데 책의 좋은 점은 원하는 내용을 내가 빨리빨리 볼 수 있어. 영상은 이걸 다 보고 있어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. 이 책은 내가 원하는 부분만 딱 캐치해서 한두 시간이면 다 읽어버리니까 지식의 습득은 훨씬 빠르다고 볼 수 있겠죠. 제가 이 책을 씀으로써 얻고 싶은 거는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명성. 제가 다른 채널에 출연 요청을 많이 했는데 뭔가 내세울 만한 게 없거든. 그냥 오피스텔 투자자예요, 뭐 유튜버 뭐 10,000명도 안 돼요, 이렇게 말하면 사실 잘 초대를 해주지 않습니다. 뭔가 책이라도 있어야 포트폴리오처럼 들이밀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쓰는 거고, 두 번째로는 제 채널을 좀 더 키우고 싶은 마음으로 글을 쓰는 겁니다. 한 가지 영업 비밀을 제가 알려드리면, 우리가 유튜브를 영상을 제가 매일 올리잖아요. 영상 조회수당 4원이 떨어집니다. 4원. 그러면 영상 하나 올리면 보통 2,000 조회수 나오거든요. 그럼 8,000원 버는 거예요. 8,000원. <laughs> 근데 제가 영상 하나 찍으려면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분 인터뷰하러 간다. 기름값이 기본 10만 원이에요. 톨비까지 하면. 시간은 시간대로 허비하고 또 집에 오면은 또 편집은 편집대로 해야 돼요. 그거 하는데 진짜 가성비 떨어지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리고 인터뷰를 응해 주셨는데 그냥 빈손으로 돌려보낼 수는 없잖아요. 뭐라도 뭐 치킨이라도 사드리던가 피자 뭐 쿠폰이라도 보내드려야지. 그러다 보면은 제 손에 남는 게 없습니다. 오히려 손해입니다, 손해. 손해보면서 유튜브 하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유튜브 한답시고 마이크도 사고 편집용 컴퓨터도 사고 뭐 주변 장치 많이 샀는데 아직 본전도 못 건졌어요.
그래서 이게 돈만 나가는 거면 모르겠는데 제 시간을 잡아먹습니다. 영상 편집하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리거든요. 자막 넣고 뭐 하면은 진짜 오래 걸려요. 그 밤에 잠을 못 자고 책을 쓰고 있는데 그까지 하려니까 정작 투자를 못 하고 있어요. 어차피 내 투자금은 무한한 게 아니니까 적당히 투자하고 적당히 채널 유지하고 하는 게 더 재밌으니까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요즘 근황 제가 전세 계약하러 다니고 유튜브 인터뷰 하러 다니고 책 쓰고 다니고 있다. 그거 말씀드리고 싶었고, 이제 매물이 괜찮은 매물이 있으면 또 사고 싶다. 근데 요즘 서울에 갭이 많이 벌어진 건 사실이에요. 매도자들도 이제는 눈치챈 정도가 아니라 그냥 다 알아버려서 금액을 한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 올리더라고요. 그 역삼 센트럴 푸르지오시티 그 시세 올린 거 봤잖아요. 뭐 그런 식입니다. 어제는 라이브 방송도 했는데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셔서 깜짝 놀랐어요. 그냥 테스트로 한번 해봤는데 <laughs> 어쩌다 40분을 하게 됐네요. 지금 쓰고 있는 책은 올해 연말이 되기 전에 출판하는 게 목표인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쉽지가 않네요. 책 쓰는 게 시간이 참 많이 잡아먹는 작업 같아요. 그래서 빨리 써서 한 명의 불인이라도 오피스텔을 살 수 있게끔 만들어서 상승장에 올라타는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써서 듣고 싶은 말은 딱 그거예요. 하나예요. 아무도 오피스텔을 쳐다보지 않을 때 사다리TV가 제일 먼저 사람들한테 알려줬다. 사다리TV가 열심히 방송해서 많은 청년들이 부자가 <laughs> 되었더라. <laughs> 이런 내용을 알리고 싶어서 쓰는데 열심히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. 나는 돈 좀 못 벌어도 되는데 우리 2030 세대들 돈 못 벌면 안 되니까 아무튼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사다리TV였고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